皆さんどうも 박호민です. 호민상의 쓸데없는 이야기. 지금 머리를 자르고 왔는데 어떤가요? 머리가 좀 지저분하게 길어져가지고 좀 자르고 왔습니다. 머리 자르고 왔는데 뭔가 오늘 지금 월요일이에요. 월요일인데 사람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보통 이제 주말에 머리를 자르러 가잖아요. 주말에 이제 쉬는 날에, 만약 직장인들이 바빠요, 평일에. 그래서 쉬는 날에 가면은 토요일, 일요일 가면은 항상 사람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차피 이제 출근하고 이런 일이 아니기 때문에 주말이 아닌 평일에 많이 가요. 근데 토요일, 일요일 사람 많으니까 자 이제 월요일날 가자. 그래서 지금 월요일날 딱 갔는데 다른 사람들도 똑같이, 똑같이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주말 가지 말고 평일에 가자. 그러니까 주말에 참고 월요일날 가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던 거야. 제가 갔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조금 저는 별로 안 기다렸는데 음, 아마 제 뒷사람들은 많이 기다리지 않을까. 음. 결국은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거의 비슷비슷해요. 음, 전에도 조금 이제 집에서 일을 하다가 좀 집중이 안 돼가지고 도서관에 갔단 말이에요. 도서관에 갔는데 그때가 주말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딱 갔더니 역시나 주말이니까 도서관에 사람이 많았어요. 그래서 결국은 자리가 없고 안 되겠다. 그래서 평일에 가자. 평일이면 사람 적겠지. 그래서 평일에 갔더니 평일에도 사람이 많은 거야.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도 비슷하게 생각한 거죠. 그러니까 평일에 사람이 별로 없겠지 하고 평일에 간 거지. 결국은 사람이 다 비슷비슷하게 생각을 해요. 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딜 가도 결국은 다 비슷비슷하게 사람들 사는 게 거기서 거기고, 음. 내가 만약에 아 이거 좋은 아이디어 아니야? 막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누군가 한 번 생각한 적이 있는 그런 일인 게 많죠. 음. 맞아. 그리고 아까 머리를 이제 자르다가 마지막에 좀 이렇게 좀 분위기가 좀 싸해진 그런 순간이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제 머리를 잘랐어요. 머리를 자르고 이제 거의 이제 다 자르고 이제 음, 딱 자르고 평소에 이제 마-, 머리를 자르는 동안에는 저는 별로 이렇게 말을 안 해요. 그러니까 뭐 물론 그 머리를 자르시는 분이 막 말을 걸어온다면은 대답은 하겠지만은 제가 막 적극적으로 막 말을 걸지는 않는 편이에요. 그냥 좋게 있는데 거의 다 자르고 가, 자르, 거의 다 자르고 이제 거의 끝나려고 해요. 그러니까 평소에 이제 항상 이제 머리가 다 끝나가면은 머리 감으시겠어요? 아니면 그냥 가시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제가 아 머리 안 감아도 되니까 그냥 털어주세요. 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어, 머리 감으시겠어요? 그러면은 아 됐습니다. 그냥 털어주세요. 집에 가서 감게. 그냥 털어주세요. 이래요. 어. 그러니까 거의 다 잘라가니까 이제 아 이제 또 머리 뭐 감으시겠어요? 라는 질문이 또 오겠지라고 생각해서 저는 이제 아, 아 됐습니다. 털어주세요. 그냥 털어주세요. 집에 가서 감으면 되니까 털어주세요. 이렇게 음, 그냥 드라이어로 이렇게 툭툭 털어주세요. 이렇게 생각하면서 머릿속에 이제 털어주세요. 털어주세요. 어, 이것만 괜히 연습할 필요까지는 없는데 괜히 막 털어주세요. 음, 털어주세요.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질문이 오면 바로 대답해야지. 털어주세요. 털어주세요. 음. 그리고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 이제 아주머니가 이제 다 자르시더니, 음, 이 정도 길이로 괜찮으세요? 라고 물어본 거예요. 음. 저는 머리를 감고 가시겠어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하려고 그냥 드라이로 툭툭 털어주세요, 바람으로 털어주세요 라는 말을 준비했었는데 아줌마는 다른 질문을 하신 거죠. 음. 머리 어떻게 사이즈 이 정도 길이로 괜찮으세요? 라고 질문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 이 정도 사이즈 길이로 괜찮으세요? 이 정도 길이로 괜찮으세요? 예, 털어주세요. 그러니까 저도 얘기를 한 순간, 아, 잘못 대답을 했다. 질문이 다른 거였네? 라는 걸 이제 알아차린 거예요. 머리 감으시겠어요? 라는 질문이 올 거라고 생각하고 털어주세요 라고 대답해야지 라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이 정도 길이로 괜찮으세요? 예, 털어주세요. 아, 그 아줌마도 아마 눈치를 챘겠죠. 아, 이분이 지금 머리 감, 감는 질문에 대답을 준비를 했었구나. 네? 그 아줌마도 좀 당황, 당황을 하신 거예요. 서로, 서로 당황한 거야. 그 아줌마 질문은 머리 감고 가시겠어요가 아니라 이 정도 길이로 괜찮으세요? 근데 털어주세요. 무슨 소리지? <laughs> 그렇게 생각을 했을 거고, 저도 당황을 했어요. 어, 당연히 그 평소에 맨날 오던 질문이 있으니까 그걸 준비했었는데 머리 이 정도 길이 괜찮으세요? 예, 털어주세요. 아, 잘못 얘기했다. 그런데 아, 제가 잘못 얘기했네요 라는 말을 또 하기도 좀 뭔가 애매해서 서로 이제 눈치를 보는 거예요. 이렇게. 아, 아, 예, 터, 털어, 털어드릴게요. 예. 그래서 이렇게 털고 이렇게 나왔다라는, 그 한순간 정말 짧은 시간이었는데 굉장히 서로가 그, 그 좀 뭔가 아, 아, 서로 이렇게 실수를 한 걸 안 거예요. 그 아주머니도 제가 잘못 알아들은 걸 알고 저도 자, 대답을 잘못했다는 걸 이제 알, 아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아, 잘못 얘기했네요 아니면 아, 그 질문이 아니라 이거였어요 이런 걸 이제 안 하고 서로 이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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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면서 이렇게 서로 이렇게 어색하게 이렇게 끝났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음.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잘 끝까지 질문을 듣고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되지 않을까 살면서, 그죠? 음. 너무 이제 이런 질문이 오겠지라고 준비를 항상 하고 있으면은 뭔가 잘못 이렇게 대응을 할 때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죠? 뭐 일을 하다가도 어, 항상 뭐 이런 일에 대비를 해야지 하고 준비를 해놓는 게 너무 마음속에 이렇게 칵 잡아놓으면은, 음, 다른 게 이렇게 왔을 때 당황, 대응을 못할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러 가지 상황에 대응할 수 있게 준비를 해놔야 대응을 할 수 있다. 음, 음. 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죠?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